와, 새고 새고. 유후! 속지가 이게. 아유, 가슴 아파라.
아니,
이거는 안 신으시는 게 카시나가 이제 부산에서 시작해서 서울로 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산 서울이고.
그리고 경부고속도로의 그 표지판 그거를 다 모티브화한 거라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신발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요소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
새끼 나이키, hairless 스웨이드라고 올라와 있는 이 스웨이드를 좋아하고 자수까지. 그리고 나이키 제품 중에 카시나 이렇게 한글 로고 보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거 값어치가 있는.
있죠, 있죠, 있죠.
그리고 비싸요.
그리고 요게 변색이 지금 안 됐습니다.
여기 넣어놓으면 괜찮아요.
넣어놓으면 좀 덜 된다.
유브이 차단이 되니까.
이게 뭐 잘하니까 잘하시네요.
<laughs> 이 친구는 지금 또 값어치는 일 등.
백 정도 왔다 갔다 하고요.
현재로는 이 친구가 일 등이고 지금 바로 파셔도 되는 컨디션인데 박스가 파손이 되면 거래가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오. 어.
이거 강아지가 딱 물어뜯은.
강아지가 아, <laughs> 오늘 저녁 없어?
확실히 비싼 걸 알아가지고.
오! 아, 이거 좋죠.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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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예.
<laughs>
얘는 그래도 비운의 모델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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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예, 역시 슈프림이라는 소리를 들었던 세 가지 컬러가 나왔나요?
어.
뱀피랑 네이비랑 이거랑. 뱀피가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 오랫동안 안 신으시면 가수분해가.
아, 맞고 터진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뒤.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잠깐만, 이거 불안하긴 한데.
아.
아,
콜로콜로 해.
어? 이쪽은 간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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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그래요. 보니까 보니까 원래 이런 거예요. 원래. 그죠 그죠. 아, 그래?
이쪽은 좀 빵빵한.
빨리 신으시는 게 좋겠다.
아, 오늘 신고 나가겠는데. <laughs> 이건 진짜 world famous라는 그.
이건 world famous. World famous!
이래.
얘는 이제 <clears throat> world famous. 요 정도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아, 이건 그냥 운동할 때.
아니 아니, 뭐, 얘 운동할 때 되게 좋은 신발이고 편하죠. 편한데 목이 높으면 불편하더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신어야 돼, 손이.
사실은 high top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자주는 안 신는 게 신고 벗고 힘드니까.
맞아, 맞아. 데일리로 신는 친구들은 보면 손가락 하나나 두 개로 신을 수 있어야 돼. 이렇게.
야,
저같이 이제 뚱뚱한 사람들은 신고 나면 땀이.
그게 그니까 지금도 모자에 딱 미신으로 고생하셔가지고.
아야, 모자, 모자 이거 어떡해. 여러분, 제가 육수가
자, 자 이해하니까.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제일 오른쪽 밑에다가 네 <laughs> 그냥
아, 그 정도예요?
저는 주셨을 적에 딴 데다 치우라는 건 줄 알았어요.
<laughs> 어?
네.
아, 아닙니다. 운동하실 때 신으시면은 되게 편안하고 네.
네, 진짜. 아, 이제 일본 같은 데 가면 진짜 오래 걷게 되잖아요. 저는 하루에 다섯 개, 여섯 개 먹으니까 아침에 먹고 다음 스팟까지 걸어가요.
어? 어.
계속 걸어다니고 소화시켜 또 먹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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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아식스 손이 가더라고요. 이런, 음.
맞아요, 맞아요. 브룩스도 편하고요. 호카오네오네라고 하는 브랜드가 편하고.
음.
저는 근데 오래 걸으면 살찐 사람들은 여기 엉덩이가 터져. 일본 하면 난 그 기억밖에 없는 터져.
그 아래 그 맛, 그 알죠?
네, 뭔가 피고름 같... 아, 네, 죄송합니다.
알죠? 그 척척한 느낌.
이분들이 디자인과 이런 거에 자부심과 자존심이 엄청 세대요.
음.
고베에 연구센터가 있는데 IAP스튜디오 친구들이 그 연구실에 들어간 외부 첫 번째 일 호래. 근데 색깔도 굉장히 예쁘네요.
그렇게
아식스도 요새 하이프이 있는 신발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음, 뭐 하나 아, 네.
여기 제일 밑에. 어차피 운동하러 나갈 거니까 허리 숙여서 이렇게 빼는 거 정도 운동 괜찮잖아요.
그죠. 육수를 빼, 빼고 시작하는, 네.
<laughs> 육수를 빼고 시작. 모자 이거 어떻게? 여기는 멋부릴 때 다 세팅된 상태에서 예, 예, 예.
이쪽, 여기 이 라인. 네.
마이크가 돌아갔는데 괜찮아요?
나 마이크 여기다 달까?
그 낚시할 때 그 라이트 아니에요?
이거 아닌가?
그 느낌인데, 이거 밤 낚시할 때 이거 해놓고
아, 안녕하세요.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잘 해보겠습니다. 아, 네, 뭔가 저는 얼굴로 나가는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젖어가지고 그 아래 아, <laughs> 근데 인상이 신발을 좋아하는 인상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인상이 있어요? 우리 집 애들도 모자 쓰고 수염 기르고 티셔츠 입으면 아빠 친구 간다 이래요. 다 모자와 수염과 티셔츠에서 나오는. 아, 조던 원은 안 좋아하시는 신발이 들어갈 것 같은데요? 신...
신긴 싫어요. 이 색은 사실 즐기는 색은 아니어가지고 더 일반적인 색들이 좋은 것 같아요.
오, 이런 색이라든지.
더 파랑. World famous.
<laughs> 요거 굉장히 인기 많은 신발입니다.
얘가 좀 올라갔다가 지금 좀 떨어졌어요.
어. 이게 약간 빈티지한 맛이 있어가지고 요즘에 스니커 트렌드는 빈티지거든요. 저는 요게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나이키가 에어포스 원이 올라오면서 아디다스는 슈퍼스타가 올라올 것 같거든.
이거는 일본에서 친구가 선물해 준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어? 아 죄송해요.
왜 왜?
먼지가 쌓여있어요. 스웨이드인가 봤더니 먼지가 싹 다 끼네요. <laughs> 옛날에는 요 색깔로 막 resell가가 붙고 그랬어요. 하늘색이면은 또 비싸고 이랬는데 저라면 요거 이제 딱 신고 나가실 것 같아요.
어, 어.
쉘 toe가 누렇게 변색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감정가, 감성가. 감성돔도 잡아보셨나요?
많이 먹죠. <laughs> 참돔을 많이 잡아요.
움직이는 참도.
참돔.
제주도 한번 오시면 요트 준비해 놓겠습니다.
요.
제, 제 건 아니고 <laughs> 친한 형이 요트가 많아요.
어. 같이 한번 낚시.
저는 낚시를 많이 해봤는데 제대로 잡아본 적이 없어요. 저 찌가 슈프림 게 있어요.
그걸로 막 열쇠고리 만들어 쓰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게 뜯어지잖아. 팡 터지면 슈프림 게 밑에 가라앉는 거잖아.
아, 한 번 가면 삼, 사십만 원 그냥 없어진다 봐야죠.
삼만 얼마인데.
갯바위에 걸려서 떨어지고 고기가 물 들어서 줄 터져서 끊어지고.
오늘 낚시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아, 그죠.
어? <laughs> 야!
잠깐 이거 좀 그래도 뭐, 예.
아, 이거가 너무 예쁜데 신고 나가면 약간 이게 앞으로 이렇게 쏠려요.
한 번 신고 나가려고 신었다가 다시 벗었어요.
예. 근데 보는 사람들은 되게 즐거워한다.
아름다우니까 신발은 사실.
예.
얘가 그래도 얘랑 견줄 수 있을 정도의
지금 어, 많이 올라갔죠.
어.
백이십 정도?
감정가 일 위.
바로 여기 넣, 넣으시네요.
현재 마음의 일 위는?
감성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어, 그런 거 중요해요.
그 친구가 생각이 났어요, 오랜만에.
이 신발을 나에게 준 사람을 생각나게 하는.
음.
요건 누가 주셨나요?
나이키 태훈이가.
어, 저, 저, 좋은 신발입니다. 이칠공 조던 원 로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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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층이구나. 어때요, 지금?
상당합니다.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는 근본이 아니라고 쳐다보지도 않아요.
어.
왜냐면 조던이 쓰리부터 이 점프맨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죠, 그죠.
근데 원, 투는 점프맨이 아닌데 박힌 거는 이게 조던 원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로우로 그 다음에 올라가고 미드까지 요새는 인기가 많더라고요.
음, 원대 여기 있고, 조금 좀. 아. 오.
어? 이거 뭐가 토사물 같은 게 묻었네요?
이거는 좀 많이 신었어요.
강아지 오줌 같은데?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시면 되는 거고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이것도 한 삼십만 원 중반, 사십만 원대까지 올라간 신발이죠.
닦아요, 예. 어. 덩크 로우는 요즘 어때요?
덩크로우가 지금 전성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완전 파란색?
덩크로우 파랑색. 예.
어, 그거 좋습니다. 켄터키 블루 누가 가져갔죠?
아, 뺏겨가 신고 나갔다 술 취해가지고 자기랑 신발 바꾸자고. 그래서 아는 동생인데 집에 와보니까는 밴스 스케이트 입더라고.
누가요? 아, 저도 술 좋아하는데 <laughs> 다음에 한번 같이.
아,
형이 더 좋은 걸 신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 그날 안 좋은 거 신고 가지.
캐롯 이것도 되게 비싸졌죠. 이것도 한 사십만 원 정도.
오.
덩크 많이 오르긴 했는데 최근 들어서 약간 좀 힘이 좀 빠진 것 같아요.
그렇죠.
덩크. 아.
덩크가 죽어가고 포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아직 정답은 없어요.
다시 오는 거는 아.
조던 원이 안 죽고 있어가지고 음. 트래비스 스캇이랑 후지와라 히로시랑 콜라보한 제품이 발매하자마자는 이백 정도 막 이랬거든요.
사백 넘었어요 지금.
나 그거 우리 구독자분이 저한테 이백삼십만 원에 넘기겠다고 하신 거였어요. 내가 아, 사겠다. 제주도 사는 분이야.
어.
그분이 하, 다시 생각해봤는데 내가 뜨끈 <laughs> 이백삼십 받기는 죄송하고 오십만 원만 달라는 거예요. 네. 내가 그날 그분 사시는 데 가가지고 남경미락 아시죠?
아유.
거기서 다금바리에다가 딱 해서 대접하고.
아우. 남경미락 갔으면 그 정도는 대접 받으면 되죠. 요 정도 나왔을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음. 힘이 좀 있어 보이는데.
요거는 처음 봐가지고 이만 칠천이라고 적혀있고 국기가 박혀있는 게 십 년 전에 발매된 거거든요.
괜찮은데요? 사백 불, 오백 불? 비데이 Presidential.
보는 재미가 좀 있는 신발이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어, 이게 뭐죠? 블레이저인데 모왁스? 저는 블레이저 진짜 몰라요. 그 먼지가 다 이렇게.
거래가 최근에 되진 않았는데
이거는 추억으로. 찾는 사람도 없고 파는 사람도 없다. 그럼 신으면 됩니다. 블레이저 하이는 신으면 육수가 끝나요. 피고름과 특히 이거.
이거 신고 나가던데 신발 벗는 밥집 가자 그러면 왜?
아, 헤어져야죠. 예쁘긴 예쁜데 조금 불편하다라는 소문이 나가지고 힘이 없어졌어요. 그 너무 높지 않나요, 거기? 아, 그 정도 들어가야.
네.
예. 뭐 사촌 동생이나 친구들 왔을 때 하나씩 가져가 하면서 밑에 두 칸에서 주시면.
야 이거 신어봐라. 여기서 올라 여기서
아. <laughs> 맥스 원 사파리. 좋은 제품입니다. 투일 거예요. 원 버전이 떠리에 떠리에 떠리를 하던 신발이었는데 칸예웨스트가 신은 거예요. 그거 어디 갔었지? 하면서 사람들이 찾으면서 떡상을 했던, 그 다음에 다시 나온 아트모스 버전인데 가격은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이런 헤얼리 스웨이드나 이런 것들이 멋스럽고 아트모스가 동물을 모티브로 많이 만들어서 타조 패턴이고 털, 뭐 호랑이 뭐 이런 거겠죠?
음, 아 감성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되지 않을까요?
감성이니까. 어, 위 위쪽으로.
네, 감성. 네. 맥스 구십오 베이직한 모델이고, 저희 어렸을 때 캠프 아폴로 시절에는 요게 볼록이어야 한정판이라고 그랬었어요. 요즘에는 맥스 구십오는 어떤 예쁜 모델이 나와도 인기가 없어요.
음, 저는 거기 신이요.
저는 이제 눈에 콩깍지가 씌워 있어가지고 구호도 너무 예쁜데, 아, 요새 구호를 신으면 이제 아재라고 하더라고요.
음, 옛날에 우리 잘 나갈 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회색에 연두색 있던 그 그게 너무 음, 음, 아,
그렇죠. 그거 그거 아울렛 갔어요. 이것도 옛날에 맥스 최고였을 때 나왔으면은 괜찮은 색깔이었다고.
음,
이것도 어 이건 잘 되겠다 했는데 그냥 잘 안 되더라고요.
옛날 편한 것 같아요.
맥스 원 좋아하세요? 맥스 원 편하세요? 이게 왜냐면 발에 따라서 난 맥스 원이 불편하거든.
음.
요것도 비싸졌어. 원이 좀 비싸졌어.
어,
희한해. 한번 세척을 <laughs> 이거 한번 솔로 싹 빨아주면 새 신발처럼 돼요.
어,
저도 신발이 많으니까 샤워하기 전에 하나를 가지고 들어가요.
먼저
세면대에서 빨고 육수 뿜고 그 다음에 샤워하는 거예요.
얘를 씻겨주고 그다음에 하시는 와,
<laughs> 이거 니트 재질이고 이것도 뿅뿅뿅 다 새로운 신소재인데 얘가 그래도 더 괜찮은 이유는 오지 컬러기 때문에.
아, 괜찮고
이것도 이제 좋은 시도였죠.
좋은 시도고 이제
좋은 시도였죠. 네. 좋은 시도다.
어, 갑자기 확 진행이 빨라지네, 그죠?
어, 예, 예.
<laughs> 뭐가 너무 없네?
<laughs> 이거는 근데 왜 똑같은 게 두 개세요?
그네, 그러네.
얘가 되게 오래된 거고 얘는 그나마 최근 거 아니에요? 반대예요. 얘가 얘예요. 더러움이 둘이 같잖아요.
어... 다른 제품이야.
네.
이거는 지금 여기 악어 패턴이고 요거는 스웨이드네요.
뱀피 같이도 있고.
다른 제품이어도 큰 의미는 없습니다. <laughs> 맥스 구십칠이 겨울에 발목 나가기가 참 좋은 신발이에요.
그죠, 그죠.
그냥 바로. 요건 예쁘다. 나일탭이네. 이건 어디서 나신 거예요?
보내줬어요, 이것도. 이거하고 이거, 이것도 일본에서 온 거. 정창욱이라고 셰프 있잖아요. 요리 일본 왔다 갔다 많이 하고 갈 때마다 뭐 선물 사고 그러는데 이거 자기가 너무 힘들게 샀다고.
어, 알죠, 알죠. 어, 어,
이거 물어봐 달라고 그러던데.
어, 좋은 신발입니다. <laughs> 좋은 신발이고 의미가 중요한 거죠. 이 신발을 볼 때마다 그 시, 뭐 다른 걸 알고 싶으세요?
감성이구나. 어.
친구의 노력을 생각하면 되잖아요.
친구의 노력을 생각하실 번호 한번 찾아봐 드려요. 괜찮으시겠어요? 가격 볼 준비 되셨어요?
아, 예, 뭐 이거.
어느 정도죠?
어, 정가 이상.
거래.
치킨 한 세 마리 정도.
치킨을 치거든요, 저희는. 치킨 이만 원으로 해가지고 야, 이거 몇 치킨이야. 이런 게 좀 아쉬운 게 이 신발은 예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인기가 없다고 하대하게 된다는 말이죠. 사람 마음이 어쩔 수가 또 없어요.
나머지 애들은 지금 불안하다 이제.
<laughs> 더카모 패턴의 에어포스원 입니다.
네. 그냥 아 그냥 그냥
<laughs> 이거는 좀 신기한데 왜냐면 요새 미드가 안 나오거든요.
좀 된 것 같아요, 받은지.
번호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래로.
아, 아래로. 미드도 이제 색깔을 좀 타는데 이거 colorway도 비호감의 <laughs> 비호 colorway라서 네,
근데 저거 색깔은 예쁜 것 같아요.
어,
주셔도 전혀 무방한 신발이라서.
발, 발 몇인세요? 아, 이거 지금 친구인데.
<laughs> 자, 여기 포스가 또 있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